가자! 2 0 5 hello, I'm 엔돌핀거. 오늘은 농구를 하러 나왔는데 최근에 농구 골대망이 바뀌어서 그런지 농구공이 그물에 걸려버려서 당황스러웠다. 모자로 빼내려고 시도했는데 세게 맞춰서 떨어뜨리려고 했지만 잘 안돼서 농구 가방으로 해봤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행히 빠졌다. 많이 춥지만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오랜만에 농구하려고 마음먹고 나온 거여서 포기하지 않고 슛 연습 더 했다. 농구공 던지고 다시 막히고 다시 빼내고 다시 던지고 막히고 다시 하다가 농구 가방마저 걸려버리고 그래도 잘 둘 다 빼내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잘 빼내는 방법도 터득했다. 그러다가 이제 공이 쑥쑥 잘 빠진다. 인생도 이러면 좋겠다. 꽉 퍽 막혀버린 것 같을 때도 포기하지 말자. 잘 뚫리고 잘 열릴 거야.